배추야. 밥을 드셨나 본데요, 옆에서. <laughs> 이렇게 고양이들도 자주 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제품 소개를 조금 드리면은 여기 보이는 거는 요 패턴을 제가 그려서 프린팅을 해서 직접 재본, 재봉 재단을 해서 만든 가방이에요. 이렇게 끈을 당겨서 복조리 형태로 매실 수 있는 귀여운 가방입니다. 어, 가격이랑 요런 거는 제가 자막으로 한번 다 넣어드릴게요. 이게 노란색이랑 보라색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지금 노란색은 다 나갔고 지금 보라색만 남아있는 상태예요. 안감도 이렇게 보시면 깔맞춤 돼 있어요. 끈이랑 매우 귀엽답니다. 노란색도 제가 바지런히 한번 다시 제 새로 제작을 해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천 포스터는 요거랑 여기 밖에 보이게 붙여놓은 거 두 가지인데 이거는 샘플로 만들었다가 아직 제품 제작까지는 못하고 여기 붙여만 놓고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또 귀엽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붙어있는 요 액자에 있는 세 개는 포스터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에이쓰리 사이즈예요. 에이포 두 개, 두 배 크기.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액자 아무거나 사서 액자에만 끼워두셔도 되게 그럴싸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게 그 저번에 인테리어 하는 영상에서 봤던 그 정사각형 원래 있던 요거에 우드 스테인을 뒤에 거랑 맞춰서 색을 칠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걸어 놓아봤습니다. 여기 배지랑 엽서랑 몇 개 놔뒀어요. 뒤-, 이거는 뒤쪽에 있어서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그때 도자기 영상에서 본 것도 화분이랑 이렇게 컵이랑 진열을 해뒀고요. 이거를 촬영을 해야 되는데 제가 참 게을러가지고 혹시 영상 보시고 저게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은 이걸 캡처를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laughs> 도와드릴게요, 구매를. 그리고 이렇게 두 개는 영화 엽서예요. 그래서 저거는 뜯어서 쓰는 형태의 엽서인데 오른쪽에 있는 영화가 I am Love고 왼쪽이 Searching for Sugar Man인데 오른쪽에 거는 지금 재고가 없는 상태고 Searching for Sugar Man은 좀 남아있어요. 이렇게 저 I am Love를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거는 만든 지가 좀 된 상품이어가지고 새로 제작을 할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역시 제가 패턴을 다 직접 그려서 프린팅을 해서 한 땀 한 땀 이 끈까지 제가 다 재봉을 해서 만든 이 똑딱이 단추도 달았어요, 제가. 요것도 역시 안감이 세트로 맞춰져 있어요. 바다랑 숲 두 가지예요, 디자인은. 요거는 되게 딱 메고 다니시기 편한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위에 이렇게 끈도 직접 묶어서 쓰시는 거여가지고 더 짧게 드실 수도 있고 길게 드실 때는 이렇게 끝에만 묶으셔도 되는 형태예요. 그리고 여기 후라이맨이랑 복숭아랑 저 뒤편에 토마토 가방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아예 업체에 맡겨가지고 제가 가방을 재봉한 건 아니에요. 그림만 제가 하고 나머지는 업체에다 맡겼습니다. 다 제목이 있어요, 얘는. 파란 여름에는 복숭아. 오늘 이걸 맸어야 되나? 그리고 요거는 날이 좋아 속 편한 후라이맨. <laughs> 맨입니다. 아주 귀엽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여기 사실 이 아래쪽은 여기는 이제 오동이 존이에요. 그래서 오동이 <laughs> 간식이랑 오동이 것들이 가득 있어가지고 가려두고, 여기 이제 모빌이랑 에이포 포스터랑 영화 엽서들 여기다가 진열을 해뒀어요. 영화 엽서가 지금 있는 게 서칭 포 슈가맨이랑 요거가 이제 일본 영화인데 바다의 뚜껑이라는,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힐까요? 바다의 뚜껑이라는 이렇게 다 영화 제목이 뒤에 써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브로크백 마운틴. 이거는 영화 스티커도 네 개 같이 동봉돼서 드리거든요. 요거랑 아까 그 서칭 포 슈가맨이랑 하나가 내 어깨 위 밥이라는 고양이가 주인공인 영화인데 꼭 한번 보세요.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요렇게 있고, 요거는 제가 만든 첫 번째 책 데일리 도그랑 데일리 캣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데일리 도그는 이거 하나 남았어요. 제 일세로 찍은 거는 텀블벅 통해서 판매를 했어가지고 아마 이세를 하고 싶긴 한데 조금 계획을 조금 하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책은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모빌인데 하나에 강아지, 고양이 한 세트씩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나를 사시면 두 개의 모빌을 완성하실 수 있는데 나뭇가지랑 실이랑 같이 동봉해서 드리고 있어요. 요거는 완성된 거는 저기 뒤쪽에 보시면은 요렇게 걸려 있어요. 어이, 엄청 예쁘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제가 만들어 놓고 되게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강아지는 이제 우주를 날고 있는 컨셉이고, 고양이는 바다를 수영하고 있는, 이렇게 어, 보시면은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여기다가 직접 이제 실을 이으셔가지고 구성을 해주시면 돼요. 각자 다 다르게 만들 수도 있어요. 우주에 고양이를 보낼 수도 있고 바다에 강아지를 보낼 수도 있죠. 그래서 제가 인테리어 소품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모빌이어가지고 요거는 초, 좀 초창기 때 만든 건데 이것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요거는 계속 꾸준히 재제작을 하고 있어요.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리고 이쪽 이제 그 제가 그 개고생해서 <laughs> 만든 선반들이 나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 뭐가 많냐 진짜. 여기 보시면 아까 그 책 Daily Dog Daily Cat인데 여기 샘플을 제가 놔뒀어요, 매장에는. 그래서 이거 보시고 이제 읽고, 읽고 그림도 보실 수 있게끔. 저는 이제 이거를 만들어 놓고, 이게 저에게는 되게 슬픈 책이기 때문에 이게 전 제가 챙, 길에서 챙겨주던 이제 소소에 대한 고양이, 소소라는 고양이가 있었는데 걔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책이고, 요거 Daily Dog는 제가 키우던 뭉치라는 강아지랑 있었던 이제 얘기들을 담은 거여가지고 뭔가 저에게는 아직 슬픈 책이라서 저는 만들어 놓고 거의 한 번도 제대로 안 본 것 같아요. 글이 은근 많아요. 제가 약간 too much talker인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림이랑 글이랑 같이 들어있어요.
요게 지금 매장에 이렇게 책이 있고, 이거는 온라인 사이트에 아마 업로드는 안 할 것 같은데, 대전에 저 그 원두랑 책 그거 일상 한쪽 찍어서 올렸던 대전에 있는 즐거운 커피 한쪽 가게라는 거기 매장에서만 입고가 돼 있어요, 지금. 그래서 거기 가시면은 대전에 계신 분들은 거기 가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와 여기 소소박 외에는 아무, 어머, 어딘가에서도 저 책을 보실 수 없다는 점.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희귀한 아이템 같네요. 그래서 아무튼 저에게는 되게 애정이 많이 들어간 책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는 미니 엽서인데 요거는 온라인 사이트에 올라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시면 비스켓, cat이에요. Cat, 비스켓. 싱크빅이죠, 아주. Kettle. 이것도 아이, 이거 아이디어 짜낸다고 아주 머리를. 아보카도그예요. 귀엽죠? 이거 되게 좋아해 주시던데. 도그넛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피자를 물고 있는, 뒷면은 요렇게 발바닥 그림이에요. 뭐 직접 엽서 쓸 때 쓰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벽에 붙여놓는 용도로 하셔도 예쁘겠죠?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인데 런던이랑 제가 파리 여행 갔을 때 그렸던 그림들로 총 런던 파리가 하나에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총 여섯 장 스티커인데 네모나게 칼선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여서 이것도 아무데나 붙이셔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원화가 몇 개는 저한테 이제 판매가 돼서 없고, 여기 파리 가운데 있는 요 원화는 제가 아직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붙어 있습니다. 얘가 보시면은 여기 들어가 있죠? 신기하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 스티커도 되게 제가 좋아해요. 이걸 보면 제가 다 직접 보고 느낀 거를 그린 거여가지고 저거는 아주 딱 보면 딱 그때 그때가 막 생각이 나요. 언제 또 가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요거는 뒤에 요거는 타투 스티커인데 판박이, 그 쉽게 말하면 판박이죠. 그래서 여름에 지금 딱 쓰시기 좋은 두 가지 디자인이에요. 요렇게 귀염귀염한 거랑 요거는 춤추는 댄싱 플라워라고 제가 이름 지은 타투 스티커예요. 요거 두 장이 세트로 하시면은 팔천 원이어서 더 저렴하게 하실 수 있다는 점. 음.
그리고 여기 아, 그 포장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우리 소라빵 소년이랑 동그랗게 스티커가 여기 진열이 돼 있어요. 소라빵 소년도 여기 밑에 진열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요 마스킹 테이프 요것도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강아지랑 고양이 두 종류인데 이렇게 밑에 보실 수 있게 붙여놨어요. 귀엽지요? 그리고 요게 이제 에이포 사이즈 포스터 두 가지인데 원래 세 종류인데 지금 가로로 된 한 종류는 재고가 다 나가서 요거 두 개만 남아있어요. 요것도 되게 여름에 잘 맞는 디자인이죠. 그리고 엽서. 요 엽서류는 거의 지금 온라인 샵에 안 올라가 있을 거예요. 가로 엽서 요거는 지금 딱 계절에 잘 어울리는. 그리고 요렇게 세 가지가 있고, 엽서는 세로 엽서는 요거랑 요렇게 두 가지 있어요. 그 위에 요거는 핸드폰 케이스인데 핸드폰 케이스는 이제 기종을 말씀해 주시면은 그때 제작에 들어가요. 선주문 후제작이죠. 네. 기종별로 다 제작을 해놓지는 않고 있어서 이렇게 하늘에 떠있는 공을 딱 순간을 잡아서 그린 야구, 농구, 탁구, 테니스, 축구 이렇게 다섯 가지예요. 그리고 이 파우치는 제가 또 직접 재봉 재단에서 만든, 요것도 역시 다 안감이 은근 괜찮죠, 퀄리티? 제가 재봉 실력이 점점 늘었어요. 독학으로 했지만 하다 보니까 얘는 또 연두색, 분홍색이에요. 귀엽죠? 우와, 이렇게. 이거는 제가 이제 그때그때 시간이 날 때 한 번씩 만드는 거여가지고 항상 매장에 재고가 있진 않고 그래서 온라인 샵에 못 올려놓겠어요. <laughs> 저거는 계획을 갖고 나오는 제품이 아니어서 어쨌든 그렇게 있고, 아, 이거, 이거는 수업 때 샘플로 만든 거라서 보시면은 요거 요거는 소소박 이제 로고에 있는 패턴으로 활용해서 만들어본 파우치예요. 얘도 역시 안감. 안감 색깔 넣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게 되게 은근 귀찮거든요. 안감 넣는 게. 근데 포기할 수 없죠. 귀여운 것은. 그리고 요거는 점토로, 점토랑 도자기로 만든 배지예요. 도자기로 만든 것도 있고 점토로 만든 것도 있는데 이렇게 뒤에 핀이 달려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자석이 달려있어요. 귀엽게 활용하시는 배지입니다. 얘도 재고가 지금 많이 사라진 상태여서 한번 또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이제 옷에 딱 이렇게 다시면은 되게 포인트 되고 귀엽죠. 가방이나 옷에 다시면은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배지류, 배지류가 여기 다 있어요. 요거 두 개는, 요거는 바로 이렇게 집어서 보시라고 제가 꺼내, 일부러 꺼내놓은 제품들이거든요. 요거는 넣어주려고라는 제목의 배지예요. 연인을 위해 이렇게 품에 담고 가져간 아주 스윗한 그림이죠. 커피와 붕어빵을 들고 있습니다. 겨울에 딱 어울리는 배지예요. 이것도 진짜 초창기 때 만든 거라서 재고가 여기 이게 다예요. 한번 또 새로운 거를 만들 때가 되었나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처음 만든 금속 배지. 여자애랑 남자애랑 아이스크림을 눈에다 얹고 있죠. 아주 귀여운, 어머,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저 뒤에 후지도 다 제가 디자인해갖고 하나하나 했어요. 그리고 아, 아까 뒤에 말한 토마토걸. 이 친구는 예민한 토마토걸입니다. 아주 귀엽죠? 여기도 이렇게 진열을 걸어놨어요. 이렇게 짧게 드실 수도 있어요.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신 가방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도자기를 또 진열을 해놨죠. 그 개고생한 보람이 그래도 이렇게 보니 또 있네요. <laughs> 그리고 제품 있는 거는 다 소개를 드린 것 같은, 같은데 위에 요 석고상은 하얀색 석고상을 사갖고 제가 다 채색을 한 건데 이거를 이제 원데이 클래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다 채색을 해보실 수 있게 그런 클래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칠하냐에 따라 완전 다른 사람이 돼요. 여기는 제가 이제 수업할 때 쓰는 재료들, 그리고 저도 쓰는 재료들이라서 아주 너저분하게 들어가 있죠. <laughs> 이거는 선물 받거나 제가 뽑은 인형 친구들. 아주 귀여워요. 은근 귀여운 게 많죠. 이렇게 있습니다, 제품들이. 오동이 여전히 자고 있고, 어휴, 배추 아직도 있어. 배추를 얼른 맛있는 걸 줘야겠네요. 그러면은 제가 또 조만간 새로운 제품을 또 만들어서 올릴 수 있기를 바라며, 여러분 그럼 안녕. 기타는 장식은 아니고요. 제가 요즘 배우고 있어요. <laughs> 다음에 만나요. 근처에 계신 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놀러 오셔도 됩니다. 제가 아주 꾸준히 여는 건 아닌데 거의 매일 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대가 완전 왔다 갔다 해서 그렇지 인스타그램에 뭐 변동이 있을 때는 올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구경 와주세요. 여러분, 안녕.